무려 시스템 출력 653마력짜리 슈퍼 하이브리드 SUV BMW XM을 보고 왔습니다. 조만간 시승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 전에 디자인이라도 볼까 해서 BMW driving 센터에 다녀왔습니다. 전면부를 보니 만류기종이라고 했던가요? 과하게 느껴졌던 거대한 kidney grille과 램프가 이 차에서는 멋지기만 합니다. 무려 23인치의 거대한 휠 타이어와 유광 블랙 cladding, 정말 심상치 않죠. 그리고 운전석 앞쪽 펜더에는 전기 충전구가 보입니다. 휠 디자인 매우 단단해 보이고요. 상대적으로 타이어 높이가 매우 낮아 보이네요. 도어 윈도우 몰딩과 도어 쪽을 감싸는 골드 컬러 라인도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연비는 초점이 좀 안 잡히는데 복합 연비가 7.21km per 리터입니다. 도어 캐치가 되게 고급스러워요. 최근 트렌드인 팝업식은 아니지만 이 정도라면 수긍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2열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상당히 넓고 안락한 공간인데요. Legroom도 충분하고요.
도록 도전하십시오.
이쪽에는 USB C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천장이 정말 화려하더라고요.
BMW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는 사용 상황에 따라 사내 일상을 다양한 방식으로 편하게 해주는 디지털 동반자입니다.
콘솔 박스 뒤쪽으로 2열 승객을 위한 공조 컨트롤러와 에어 벤트가 위치합니다. 스피커 분위기가 끝내주네요.
친구나 가족과 얘기하듯 아주 자연스럽게 이 어시스턴트와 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멋진 스타일의 테일 램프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총 4개의 배기 파이프가 이 차량의 대단한 성능을 짐작케 합니다. 보니까 배기 파이프 하단이 가변형이더라고요. 아마 주행 상황에 맞게 열리고 닫힐 것 같습니다.
뚫려 있고 가변형.
트렁크 공간 뭐 괜찮죠, 이 정도면? 차가 상당히 길어 보이죠? 실제로 이 차량의 전장은 5110mm입니다.
아직 타이어 압력이
자, 드디어 1열에 앉아볼 수 있게 되었네요.
현재 모든 타이어의 공기압이 정상입니다.
눈에 보이는 곳, 손에 닿는 곳 모두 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 굉장히 광활하죠. 특히 AVM 모니터가 옆으로 되게 넓게 벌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assistant는 차량 설정으로 개인적인 편안함도 지원합니다. 안녕 BMW.
MD 비전 특유의 콘솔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BMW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는 차량 이용에 필요한 모든 점에서 운전자를 지원합니다.
뭐 말이 필요 없네요. 너무 멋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경우 이 assistant는 특수 목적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엔진룸마저 너무 멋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XM을 살펴봤습니다. 괴물 자동차라는 호칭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데요. 추후 있을 시승이 기대됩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